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TV의 공빠입니다. 오늘은 공빠가 60에 실버타운에 들어가려는 이유는? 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공빠TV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빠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왜 공빠가 60에 실버타운에 들어가려고 생각하게 되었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공빠는 어떤 사람인가? 공빠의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공빠는 고등학교, 대학교 기숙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군대에도 생활했죠. 그래서 공동생활에 대한 거부감이 적습니다. 공빠의 주민등록 초본을 떼보면 초본이 5장입니다. 1년 번호가 54번이죠. 그래서 거의 매년 이사를 한 꼴이 됩니다. 사정에 의해서 매년 이사를 했지만 저는 이사에 대한 두려움이 적습니다. 그리고 사는 곳마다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잘 살았습니다. 그리고 여행이 취미여서 저희 아내 공마와 함께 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공빠의 현재는 어떨까요? 공빠는 현재 20년차 한의사입니다. 집안에서 한의원 원장을 하고 있고요. 직업이 한의사다 보니 공빠TV 시청자 여러분 연령층과 딱 맞는 60대, 70대 어르신들을 주로 상대하고 있습니다. 이분들과 하루 종일 대화하고 상담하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저는 4일은 지방에 있는 한의원에서 근무를 하면서 생활을 하고요. 3일은 서울에 있는 집에서 생활을 합니다. 매주 저는 기차로 왕복하고 있는데 KTX로 1시간 반이면 직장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울 수도권 이외 지방에 거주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도 별로 없습니다. 공빠는 여행을 좋아하고요. 공부하는 걸 좋아하고 공부하는 걸 정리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하게 되었고요. 처음에는 여행을 다녀온 것이 너무 아까워서 그것을 영상으로 정리를 해 보았고요. 요즘은 제가 공부하고 있는 실버타운 양로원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들이 아까워서 정리하다 보니 유튜브 영상도 찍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공빠TV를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 제가 공부한 여러 가지 분야들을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요. 공빠의 미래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한 달 살기를 하고 있고 그게 유행인데 공빠는 젊어서부터 한 달 살기가 꿈이었습니다. 국내의 여러 도시들을 한 달씩 살아보고 싶습니다. 그 도시의 진짜배기 삶을 다 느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소 기간이 한 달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그렇게 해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 아무 생각 없이 한 달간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부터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았고 그동안에 한 달을 푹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 공빠만 그런 게 아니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부분의 어르신들도 한 달 푹 쉬어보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저와 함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 달 정도는 인생에서 푹 쉬는 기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빠의 미래에는 아마 이럴 것입니다. 공빠는 60이 되면 실버타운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한 곳에만 있지 않고 여러 곳을 경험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공빠와 저희 아내 공마한테 꼭 맞는 곳을 찾아서 정착을 하고 편안하고 재미나게 살려고 합니다. 공빠는 60살에 실버타운에 들어갑니다. 왜 들어가고 싶은지 몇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유는 식사와 집안일에서 자유로워지기 위해서입니다. 가족을 위해 식사 준비하고 집안일을 하는 것이 행복하고 보람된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더 재미나고 보람된 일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집안일을 평생 했으니 이제는 좀 누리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남자 실버 어르신들보다 여자 실버 어르신들은 평생 가족들 위해서 새끼 식사 준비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이렇게 사셨으니 60이 넘으면 그 부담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내 공마님도 음식 솜씨도 좋고 집안일을 잘 하지만 60이 넘으면 집안일에서 벗어나 더 하고 싶은 일들을 하게 하고 싶습니다. 저는 더 잘하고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맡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실버타운에 들어가면 영양사님이 식단을 구성을 하고 연구를 많이 해서 제공을 합니다. 이렇게 전문가가 준비한 식사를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청소를 비롯한 여러 가지 어르신들을 뒷바라지 하려고 하는 이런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그 일을 맡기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좋은 시설과 프로그램을 더 일찍 충분히 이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실버타운에는 수영장, 사우나, 헬스, 탁구장, 골프, 서예, 도서실 이런 시설들이 거의 대부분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실버타운마다 시설의 차이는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구색은 갖추고 있고요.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버타운에는 이런 시설들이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내가 나이 들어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돈 쓰고 시간 낭비하고 고생할 것이 아니라 한 곳에 잘 갖춰져 있는 시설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시설과 프로그램들은 나이가 들어서는 잘 누리고 이용하기 힘듭니다. 제가 20년 동안 한의사로서 생활하면서 환자들을 만나는데 제가 느끼는 건강 나이는 대략 75세입니다. 75세가 넘어서면 급격하게 체력이 떨어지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80세가 넘으면 실버타운에 들어가기 힘들어집니다. 법적으로 제한은 없지만 암암리에 실버타운에서 꺼려합니다. 아주 건강하신 분 아니고는 실버타운에 들어가기 힘들어집니다. 제가 견학간 한 곳은 대부분의 입주민들이 60 후반, 70 초반에 들어오셨고요. 이분들이 계속 건강하게 생활하시다 보니 20년이 흘러서 지금은 대부분 90이 넘었는데 3분의 1이 90세가 넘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아직까지 골프도 치면서 건강하게 잘 생활하고 계셨습니다. 이런 좋은 시설과 프로그램들은 한 살이라도 젊은 나이에 일찍 들어가야지 충분히 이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잘 이용을 하면 더 건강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투자적인 관점입니다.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 한 채가 전재산입니다. 정확한 통계는 제가 파악하고 있지 않지만 7, 80%의 자산이 집 한 채에 묶여 있습니다. 저는 나이 들어서는 이 집을 활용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이 들어서는 집을 깔고 있지 말고 그 집을 잘 활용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70까지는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70 이후에는 자산 정리를 어느 정도 하고 편안한 여생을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60에 일찍 들어가서 70까지 한 10년 정도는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투자는 크게 부동산과 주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을 투자를 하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을 단기간에 샀다 팔았다 하면서 시세 차익을 올리려고 하는 것은 투기에 해당되지만 10년이란 긴 기간을 놓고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만큼만 얻겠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수익률이 물가 상승률을 훨씬 넘어섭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부동산 투자를 위한 종잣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전세도 살지 않고 월세에 산다고 합니다. 전세 자금을 부동산 투자를 위한 종잣돈으로 삼는 것이지요. 투자 중에서 두 번째는 주식 투자입니다. 저는 개별 종목의 투자보다는 인덱스 펀드 투자를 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특히 미국 인덱스 펀드를 투자를 하면 단기간에는 모르겠지만 10년이란 기간 동안엔 충분한 수익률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통계에 의하면 미국 인덱스 펀드의 수익률이 50년 동안 9.4%였다는 통계가 있고요. 최근 10년으로 따지면 거의 15% 정도 되는 인덱스 펀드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성향에 따라서 보수적인 분들은 배당주만 모여있는 인덱스 펀드를 투자를 하고, 조금 적극적이신 분들은 첨단 IT 주식을 묶어놓은 인덱스 펀드에 투자를 하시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이렇게 저는 내 집에 묶이지 말고 내 집을 활용을 해서 노후에도 부동산과 주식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 제가 60세에 실버타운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는 나이 들수록 미니멀 라이프, 간소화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60이 되면 우리 삶에 대한 미니멀 라이프 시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60세에 실버타운에 입주를 함으로 통해서 내 삶을 점검해보고 미니멀 라이프 삶으로 전환하는 중요한 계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버타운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짐을 많이 정리해야 됩니다. 짐도 정리하고 관계도 정리를 해야 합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점검을 해보고 주변 관계도 정리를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평생 살아온 삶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단순한 삶을 통해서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이 뭔가 깊이 생각해보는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이런 짐들이나 인간관계에서 오는 여러 가지 번잡함에서 벗어나, 그리고 과거에 대한 걱정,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데서 벗어나 현재의 나의 행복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공빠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간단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실버타운은 80살이 넘어서 들어가세요. 젊은 사람들과 살아야지 나이 든 사람과 살지 마세요. 이런저런 조언에 대한 공빠의 답변입니다. 저는 80살 넘어서는 비싼 실버타운에 들어갈 필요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누릴 수도 없는데 왜 비싼 돈을 내고 들어가서 살고 있습니까? 젊어서 충분히 활용할 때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저희 공빠TV와 함께 공부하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실버타운에서 저와 마음 맞는 친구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공빠TV 시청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